네, 할롱 그대들. 요즘에는 막 불면증 앓거나 잠 못 주무시는 분들 별로 없을 것 같아요. 폭염도 지나갔고 여름 좀 한낮에는 아직 덥긴 하지만 밤에는 좀 쌀쌀하잖아요. 다, 다들 잘 주무실 듯. 이번 구월은 추석 연휴가 마지막 주에 있어서 좀 삼 주만 버티면 된다라는 좀 그 기분이 있지 않나요? 저는 딱 삼 주만 버텨보자 이러고 있는데 추석이 오고 있어. 저는 이십칠 일에 개강했어요. 개교 기념일이에요. 아니, 대학생들이 대체 개교 기념일을 왜 <laughs> 구월 이십칠일 개교 기념일이면은 추석 연휴가 하루 더 붙는 거네요. 목금 공강이라서 저는 십일 일 쉬어요. 이십칠 일 붙여서 쉬어요. 부럽죠, 부럽죠? 아니, 별로 안 부러운데. <laughs> 대학생들은 뭐 이제 졸업 준비해야 될 거고 취업 준비해야 될 거고 취업하면서 승진해야 될 거고 자기 개발해야 될 거고 연애도 해야 될 거고 <laughs> 결혼도 해야 될 거고. <laughs> 아, 안구가 정화되고 있어요.
안구 정화 하나 또 시켜줘.
뒤에 쯔쯔쯔은 왜 붙는 건가요? 아니, 이십 대는 너무 치열해. 난 이십 대를 너무 치열하게 보냈어서 또다시 돌아가라고 하면 돌아가고 싶지 않아. 근데 그거를 그대들은 이제 다 해야 되잖아요. 얼마나 힘들게 했어요. 힘내라고.
다이어트 중인데요. 너무 힘들어요. 배고파서 잠도 안 와요. 어떡해요? 저도 배고프면은 잠 못 자는데 밥을 정말 한 숟가락, 반 숟가락만 드셔보세요. 그냥 밥통에 있는 밥. 딱 한 숟가락만. 그거 한 숟가락 먹고 물 한 모금 먹고 주무시면은 잠이 올걸요? <laughs> 전 밥의 힘을 믿는 사람이어서 밥순이거든요. 다이어트 하시면 머리 빠진대요. 그냥 포기하세요. <laughs> 그때 머리 빠지면 안 돼. 그건 누나만 가능한 거죠. 우린 한 숟갈 먹으면 감질맛 나서 한 그릇이 돼요. 안 돼. 한 숟가락만 먹어야 돼. 사 년 만에 뵈는데 그대로시네요. 반갑습니다. 그대로는 아니겠지만 반갑습니다. 밥이 없어요? 그럼 뭐 다이어트, 그래, 잠을 못 잘 정도로 못 먹고 다이어트 하면 진짜 신경이 날카로워질 것 같아. 그러다 폭, 아까 우리 얘기했던 폭식증, 거식증 오면 어떡해요. 일부러 그 다이어트엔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끼니를 일부러 챙겨 먹는 게 좋지 않나요? 그러니까 옛 어르신들이 좀 건강하신 이유가 아침에 일어났으니까 아침을 드시고 점심시간이니까 점심을 드시고 중간에 간식 시간이니까는 배가 안 고프셔도 그냥 간식 드시고 저녁이니까 저녁 드시고 배가 안 고파도 먹는 게 오히려 폭식하지 않을 수 있고 뭔가 식탐을 부리지 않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그렇게 사는 편이에요. 배 안 고파도 시간 되면 먹는 편. 그러니까 조금씩만 먹어도 만족감을 크게 느끼나 봐.
히엠님 헬로. 트레이너 쌤이 한 말이 있는데요. 막 먹어. 그리고 먹은 거 이상으로 뛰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시던데요. 그게 쉽나? <laughs> 오래 씹으면 된대요. 대충 씹으면 포만감 오기 전에 과식하게 됨. 그것도 모르겠어. 왜냐면 저는 오래 씹진 않거든요. 음식을 열심히 씹긴 하는데 저 되게 밥을 빨리 먹어요. 근데 저는 과식을 하지 않고 딱 먹는 만큼만 먹고 끝! 포만감은 십 분 정도 후에 느껴져서 대충 씹고 빨리 먹으면 과식하게 되는 거래요. 아니, 그러니까 꼭 밥을 포만감을 느끼면서 먹어야 하나요? 나는 그런 거야. 왜? 어차피 지금 배가 부르나 안 부르나 대여섯 시간 뒤에 또 배가 고프니까요. 왜, 왜 포만감을 꼭 느끼는 거냐고. 응, 생존 수단이죠. 어차피 하루 세 끼 먹는 거 살 정도만 먹으면 되지 않나요? 잠자러 왔어요. 주무시러 오셨는데 먹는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세상에는 두 종류의 인간이 있대요. 먹기 위해 사는 사람과 살기 위해 먹는 사람. 나는 살기 위해 먹어. 맛있어서 먹다 보면 계속 먹게 되잖아요. 배부르지 않는 이상. 이따 먹으면 되잖아. <laughs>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 지금 좀 먹고 대여섯 시간 뒤에 또 먹으면 되잖아. 남겨놨다가. 다 달라. <laughs> 사람 사는 방식은 다들 너무 달라. 따끈할 때 그 맛이 어? 모르시네. 아닌데. 끓여 먹거나 전자레인지에 또 데펴 먹으면 되는데.
배부르면 앞에 맛있는 게 있어도 딱 멈추는 사람도 있고 못 멈추는 사람도 있고. 음, 맞아요. 음. 부모님이 가끔 하시는 말씀, 내일이 없다 생각하고 먹으라고 하시던데요. 또 먹기 귀찮아서 한꺼번에 먹으려고 하는 사람도 많아요. 또 먹기 귀찮아도 대여섯 시간 뒤에 또 먹어야 <laughs> 되잖아. 예전 어르신들이야 뭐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곱다 뭐 이런 말씀까지 하실 정도로 좀 보릿고개 시절도 있었고 전쟁 피난 가시던 시절도 있었고 하니까 뭔가 먹는 거에 대한 절박함이 있으셨지만 사실 요즘 사람들은 먹는 걸로 절박할 만큼은 아니잖아요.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이야 지금. <laughs> 맞아, 맞아. 서로를 이해하지 못해. 아, 가야지. 앞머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딱 기분 좋게 배부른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적당히 아이 맛있었다 하는 정도. <laughs> 저는 그래요. 그리고 그게 있어요. 그때들 저 꿈결 매니저 할루. 굉장히 위가 작고 입이 짧은 저도 느끼는 건데요. 이렇게 먹고 있다가 맛있는 음식을 계속 먹으면요. 앉아서 먹으면 희한하게 계속 위에 차곡차곡 쌓이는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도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배가 부른 것 같은데 계속 먹게 된다거나 어, 내가 평소 먹는 양보다 하나, 두 개 더 먹게 된다거나 그럴 때 한번 일어나 보세요. 자리에서. 겁나 배불러요. 엄청 배불러요. 저는 보통 제가 먹는 양이 거의 정해져 있어서 어지간한 메뉴들의 양을 스스로 알거든요. 자비스님 할로. 그러니까 뭐 햇반, 오뚜기밥 기준 이백십 그램 기준으로는 반찬이 뭐냐에 따라 다르지만 한 반 정도 먹으면 딱 그냥 괜찮아요. 조금 배가 고프다 해도 삼분의 이 먹을까 말까?
뭐 치킨은 다리, 넓적다리, 날개, 윙과 봉, 그리고 양심상 가슴살 하나. 그래서 한 네다섯 조각이면 끝. 뭐 짜장면 반 그릇 끝. 뭐 이런 식으로 좀 제가 제 양을 아는데 혹시 그거보다 더 먹는 것 같다. 뭐 치즈 돈가스도 네 조각, 긴 걸로 네 조각이면 끝인데 희한하게 한 조각을 더 집게 됐다. 그럼 일단 반 정도를 씹고 일어나요. 엄청 배불러요. 그래서 먹고 왜 배가 안 부르지? 생각하실 때 한번 그냥 일어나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유저가 뽑은 꿀잼각 방송 일 위, 오랜만에 와도 이건 꼭 가네요. 고맙습니다. 와, 라뮤님이다. 저 중딩 때 방송 봤었는데 이제 저 성인 됐어요. 반가워요. 잘 컸군요. 치킨 한 마리 시키고 이틀 먹던데. 저는 치킨 한 마리로 만약에 저 혼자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뭐 식구들도 없고 저희 직원들도 없다 이러면 치킨 한 마리로 삼 일 먹, 그러니까 세 끼, 네 끼 먹나 보네요. 네 끼. <laughs> 일어나면, 일어나면 안 돼요? <laughs> 먹는데 집중해야 돼요? 그렇구나. 네 끼. 예 끼. <laughs> 네 끼. 가성비 좋은 위장이다. 진짜 엥겔 지수 최저일 듯. 뭐 저는 저한테 들어가는 식료품 가격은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 비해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죠? 커피도 안 마시고 물만 마시면 돼요. 밥이랑. 그럼 뷔페 가면 불리한 거 아니에요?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저는 그래서 뷔페를 가면 사람들이 저한테 속아요. 어, 너 진짜 많이 먹는다 하고. 왜 그러냐면 저는 딱 두 번만 갔다 오거든요. 한 번은 내 밥, 한 번 디저트. 그래서 뭐가 맛있을지 모르잖아. 다 떠와요. 하나씩. 종류별로 제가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접시 한가득 가득 차요.
근데 한가득에서 한 삼분의 이는 버리는 것 같기도 하고 삼분의 일은 기본으로 <laughs> 버리는 것 같아요. 다 못 먹어요. 디저트도. 저는 그래서 뷔페 같은 데를 잘 안 가요. 어쩔 수 없이 결혼식장 가면은 결혼식장은 거의 다 뷔페니까 먹는 거고요. 막 일부러 어, 뷔페식 빕스나 애슐리나 뭐 자연별곡, 계절밥상 이런 데는 잘 안 가요. <laughs> 벌 받을 겁니다. 먹는 거 버리는 거 아니랬는데요. 그러니까요. 남은 거 싸주면 집에 가서 먹을 텐데 싸주질 않잖아. 그래서 저는 뭐 예를 들어 탕수육을 집는다. 그러면 조그만 걸 집어요. 맛이 어떨지 모르니까. 뭐 깐풍기가 있다. 큰 거 안 집어. 조그만 거 집어요. 새우튀김 조그만 거 집어요. 그거 다 먹다가 내가 아프느니 <laughs> 아픈 거보단 버리는 게 낫잖아요. 맛있으면 다시 퍼가시나요? 음, 음, 배부르잖아요. 파, 다시 퍼갈 수가 없죠. 그러게 너무 맛있어서 다시 퍼가는 일은 없네요. 거들떠도 안 봐, 배부르면 음식을. 안 봐요, 아예. 다른 세상 이야기 같네요. 그건 부러운데요. 부럽나요? 그냥 그대들도 <laughs> 그렇게 해, 해보세요. 어려운 건 아닌데. 안 해봐서 그렇겠지. 무제한 식당들 시들시들해졌음. 음, 저도 그 기사 봤어요. 자연별곡이 요즘 지점들 문을 많이 닫고 있대요. 사람들 이제 한식 뷔페를 많이 안 먹어서 한동안 엄청 인기였는데 안 먹는데요.
<laughs> 그러기엔 늦었어요. 할 수 있어요. 진짜. 위가 좋아지는 비법 좀요. 저희 어머님도 고생이 심하셔서. 위가 좋아지려면 어머님은 잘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술, 담배, 마약을 하면 안 되고요. 커피, 녹차, 탄산음료 절대 안 돼요. 카페인 종류가 절대 안 되고요. 밀가루 절대 안 돼요. 뭐 과자, 빵, 뭐 라면 절대 안 되고 튀긴 음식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유지방 안 돼요. 그러니까 우유, 치즈, 요구르트, 요플레 다 안 돼요. 소고기, 돼지고기 안 돼요. 그러니까 적색육류 안 돼요. <laughs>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건 밥, 현미밥이면 더 좋고, 밥, 김, 참치, 달걀, 생선, 음, 생선, 닭, 이 정도? 결국 제가 그 식단들을 좋아하게 됐죠. <laughs> 제가 좋아하는 거. <laughs> 네. 전 그래서 밥이랑 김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한 식사를 해요. 아파 보면 또 위에 좋다는 거, 뭐 양배추즙도 먹어봤고, 뭐 아사이베리즙, 뭐 무슨 베리즙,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있는데요. 제일 좋은 건 물이에요, 물. 물이 제일 좋아요. 음식 조심하고 약도 드셔도 안 좋아지셔서요. 그러면 스트레스실 텐데. 네, 빗속에서님 오랜만이에요. 할로. 음식을요, 조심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laughs> 안 먹어야 돼요. 그게 좀 힘들긴 했어요, 저도. 제가 지금 말했던 음식들 저 다 먹었던 음식들이고, 저 고기 진짜 킬러였었거든요. 많이 먹진 못해도 고기 되게 좋아했었는데 돼지고기 지금은 뭐 안 먹어도 살아요.
뭐 저도 라면 좋아하던 때도 있었고 면 종류들 먹은 때도 있었고 빵, 과자 챙겨 먹을 때도 있었는데 아프고 나니까 몸이 알아서 거부를 하고요. 심리적으로도 아, 이걸 먹으면 내가 더 아프겠지라는 걸 아니까 더 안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밥의 소중함을 알게 되고 아까 말한 김이나 달걀, 참치, 닭 이런 종류들을 그때 조-, 좋아하기 시작한 거예요. 먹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하루에 물은 얼마나 드세요? 이 리터 정도 먹어요. 그 이상은 안 먹으려고 하고요. 물 중독 걸릴 수 있으니까. 진짜 독하게 관리해야 내 몸이 겨우겨우 돌아오더라고요. 아예 안 먹은 게 칠 년 정도 되니까 제가 그런 음식들을. 그리고 이제 팔 년 차 때부터 빵 정도는 조금씩 먹고, 하지만 빵을 절대 주식으로 먹진 않고, 지금 십 년 넘어서야 치킨에 튀김옷을 <laughs> 먹은 거니까요. 근데 좋아요. 좋은 습관으로 자리 잡았어요. 다행히 제가 식탐도 없고. 아, 저 요즘 약간 식탐은 아닌데 계속 땡기는 음식 중에 하나가 바나나 우유요. 그 단지 우유 있잖아요. 요즘 왜 이렇게 그게 그냥 먹자마자 시원한, 그러니까 뭔가 상쾌한 느낌이 들죠. 깜짝 놀랐어요. 제가 뭐 그렇게 원래는 어렸을 때 우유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위가 아프고 나서부터 안 먹은 건데 바나나 우유도 뭐 그냥 우유 중에 하나니까 이랬었는데 한동안 딸기 우유에 꽂혔었다가 요즘에 바나나 우유가 맛있네요. 과자는 먹었잖아요. 네, 과자 조금 조금씩. 십 년 만에 먹는 튀김은 어떤 느낌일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튀김옷을 뗄 수 있는 치킨들은 거의 다 떼먹었던 거고요. 튀김옷을 못 떼는 교촌치킨 같은 거는 떼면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런 건 몇 년 전부터도 먹긴 먹었어요. 이게 후라이드 기준으로 했을 때 보통은 그냥 떼서 먹는 게 저한테는 십 년 넘게 동안의 습관이었는데 이제는 그걸 먹어도 위가 덜 아프다 보니까 맘 놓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쉽게 먹는다. 음, 바나나 우유 하나 사서 한번 쪽쪽쪽쪽 빨고 한 세 번에 거, 걸쳐서 먹는 듯. 양은 많잖아요. 단지 우유가. 누나 누나 방종 몇 시인가요? 저 <laughs> 지금 방종해야 돼요. <laughs> 아까 어? 이상하다. 아까 방송 킨지 한 시간 만에 간다 그랬는데 벌써 두 시간이 다 채워져 가네. 어? 거의 한 사십오 분이 순삭했는데요? <laughs> 팔이 너무 하얀 거 아니에요? 저 원래 속살은 더 하얘요. 딱히 탈 일도 없고. 아무튼 오랜만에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추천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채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선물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유튜브 구독과 유튜브 좋아요와 유튜브 예쁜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 그대들 또 해주세요. 그대들 잘 자요. 돈테크만 듣고 싶어요. 돈데 기리기리 돈데 기리기리 돈데 돈데 돈테크만. 이거 결국 두 시간 넘게 하네요. 아, 가야 돼요. 잘 자요, 그대들. 녹방 돌려드려요?
일단 삼. 잘 자요. 삼, 이, 일.